한 학생이 언젠가는 저한테 저도 빨리 합격해서 선생님하고 압하고 싶어요 라고 문자를 보냈더라고요. 압? 압은 Analysis, Analysis of Hierarchical Process, 계층화 분석법이라는 미래예측 기법이라는 게 있어요. 계층화 분석법. 예, 미래예측 기법인데, 어, 계층화 분석법은 우리 정부에서도 많이 씁니다. 우리나라 현재 예비 타당성 조사 기법으로도 쓰고 있죠. 어, 예비 타당성 조사라는 거는 어떤 대형 국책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각 부처가 착수하기 전에 기획재정부가 미리 타당성을 따져요. 이걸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엄청난 돈을 들여서 또 중간에 중단하면 안 되니까요. 그래서, 어, 미리 사전에 타당성을 따져본다. 그래서 이걸 예비 타당성 조사, 예타조사라고 하는데요. 예타조사 할 때 두 가지 방법을 써요. 어, Cost Benefit Analysis라는 비용 편익 분석 방법하고, 그 다음에 압, 계층화 분석법이 두 가지를 써서 두 가지를 충족시켰을 때 그 사업을 이제 해도 된다 이렇게 허락을 하거든요. 비용 편익 분석은 이제 비용분의 편익이 일보다 커야 되고요. 그 다음에 압은 그 압 지수가 영 점 오보다 크면 타당성이 인정이 돼요. 근데 비용 편익 분석은 주로 이제 비용과 편익이라는 돈 가지고 주로 따지니까 아무래도 주로 경제적인 측면의 타당성, 양적인 타당성을 분석하는 거고, 그 다음에 압은 주로 질적인 측면이에요. 그 사업을 추진할 의지가 있냐, 그 부처의 의지가 있냐, 그 다음에 지역 낙후도, 그 다음에 주민들의 호응도, 뭐 이런 좀 질적인 측면, 이런 걸 정책적 측면에서 분석을 해서 이걸 합쳐서 이제 해도 된다, 아니다, 이걸 이제 제시를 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이 계층화 분석법이 우리나라 그 예측 기법으로 많이 쓰기 때문에 요거는 다른 관리과학 기법하고 좀 다르게 가끔 시험에 나옵니다. 근데 이 예, 어, 계층화 분석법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사티 교수가 개발했다는 거, 여러분들 시험에서 아셔야 될 게, 그 다음에 쌍대 비교를 한다는 거, 둘씩 둘씩 짝을 지어서 이 두 가지 중에 뭐가 이거를 충족시키냐, 쌍대 비교한다는 점, 그 다음에 문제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계층화를 나눈다는, 계층별로 나눈다는 점. 예를 들어 당면하고 있는 어떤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할 거냐. 여러분들이 합격을 하셨어요. 부처 선택을 할 때 어느 부처를 갈까? 여러분들이 합격하고 나면 행복한 고민이 생겨요. 물론 공부하실 때는 야, 합격만 해라, 울릉도라도 좋다, 뭐 이렇게 생각하시지만 막상 인간이 강사, 간사해서 합격하고 나면 울릉도 안 갈라 그래. 그래서 어느 부처를 갈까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결국은 선배들한테 전화를 해요. 합격한 선배들한테. 선배 거기 좋아요? 물어보면 합격생들이 십중팔구 하는 말이, 야, 여기만 오지 마라, 후회하고 있다, 여기 오지 마. 늘 자기 떡은 작게 보고 남의 떡을 크게 봐요. 예, 강 건너편은 늘 아름다운 거죠. 저쪽이 아름다워. 강 건너가서 여기를 보면 여기가 아름답고, 또 건너가 보면 이쪽이 아름답고. 그러니까 정확하게 자기 부처에 대해서 알 수가 없어서 선배들한테 전화로 물어보는 거는 올바른 그 방법이 아니에요. 저는 정부 조직 업무만 이십 년을 담당을 했기 때문에 정부 조직 진단도 많이 해보고 선진국의 정부 조직이 어떻게 변해갔는지, 앞으로 우리 정부 조직이 어떻게 변해갈 건지 전망과 그 부처의 분위기, 문화 이런 것들을 비교적 객관적으로 대한민국에서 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그런 정도 정부 조직 전문가로 제가 사실 자부할 수 있는데, 뭐 제 자랑 같습니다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합격을 하시면은 부처 상담을 다 해드립니다. 합격을 하시면은. 그래서 합격을 학생이 압하고 싶어요 라는 게 부처 선택을 할 때 제가 이 계층화 분석 방법을 쓰거든요. 요걸 써서 너는 어디 가는 게 좋겠다. 막상 부처를 선택할 때 이제 어떤 식으로 우리 현재 부처를 선택하냐면, 어, 성적, 필기시험 성적이 칠십 퍼센트 정도 반영이 돼요. 그리고 자소서나 어학 성적이, 뭐 어학은 보는 부처가 있고 안 보는 부처도 있는데 요즘 보는 부처가 점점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한 합쳐서 한 삼십 퍼센트, 뭐 부처마다 조금씩 다릅니다만은 보통 한 칠십 퍼센트 정도가 필기시험 성적이 좌우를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일단 합격을 하시더라도 성적 좋게 합격을 하셔야 돼요. 그래야 자기가 원하는 부처를 가실 수가 있어요. 예를 들어 국가직 전국 모집, 일행직 전국 모집에 삼백 명이 합격을 했다. 그러면 이제 일 번부터 삼백 번, 삼백 등까지 등수가 다 나오고 등록 번호를 알려줘요. 부처 선택을 할 때 당신 십 번이다, 삼백 번이다. 그게 성, 어, 순서예요. 그러니까 등록번호 일 번 받으면 그 사람이 수석을 한 거예요. 수석을. 그런데 성적이 좋은 사람은 별로 걱정할 게 없어요. 한 상위 삼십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한 칠십 등, 팔십 등 정도 되면은 자기가 원하는 부처를 거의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큰 어려움이 없어요. 또 성적이 아주 나쁜 사람도 별로 고민할 게 없어요. 그냥 남는 부처 가야 돼요. 남는 부처. 제가 부처 상담할 때 보면 한 이백구십구 등 이 정도 해서 이런 학생이 오는 경우가 많거든요. 야, 너는 왜 왔냐? 너는 왜 왔어? 선택 여지가 없는데 왜 왔니? 물어보면, 아니요, 저는 그래도 피하고 싶은 부처라도 좀 알아보려고 왔어요. 어느 부처를 피해야 될지. 야, 너는 피할 부처가 없어. <laughs> 피할 데가 없어. 제일 문제가 고민이 중간 순서예요. 중간 등수. 백 등부터 한 이백 등까지 여기가 가장 애매해요. 그래서 이 학생들은 주로 이제 압을 해야 돼요. 내가 어느 부처를 가는 게 내 성적으로 갈 수 있는 부처가 어딜까, 그리고 어디를 갈까, 이런 중간 등수 정도 하신 분들은 꼭 이 압을 하셔야 되는데, 자, 이 계층화 분석법은 일단 기본적으로 문제를 하나의 시스템으로 보고 문제를 여러 계층으로 이렇게 분해를 합니다. 그게 일 단계 분해의 원리예요. 일 단계 분해 원리. 자, 부처 선택을 하자. 이게 당면한 문제예요. 어느 부처를 갈까? 자, 그러면 내가, 어, 부처를 선택할 때 이제 몇 가지 평가 기준을 제시해야 돼요. 나는 그 부처의 브랜드가 중요한지, 명성. 내일 모레 이제 선도 보고 해야 되는데 그래도 명함이라도 내놓으려면 그래도 좋은 부처에 근무해야 되지 않나? 뭐 이런 명성이나 브랜드를 높이 평가하는 사람도 있겠죠. 그 다음에 아니야, 나는 승진이 중요해. 승진 빠른 데 가고 싶어. 뭐 이런 평가 기준을 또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아니다, 나는 유학도 가고 대학원도 가고 나는 이런 자기개발 기회가 있는 데가 좋겠다.
자기개발기. 또 어떤 사람은요, 워라벨, Working and Life Balance라고 요즘 워라벨 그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웰빙. 칼퇴근, 칼퇴근할 수 있는 부처. 아홉 시 땡 하면 출근하고 여섯 시 땡 하면 <laughs> 퇴근해도 되는, 야근하지 않고 주말에 쉬고 가족들과 함께 저녁이 있는 삶, 저녁이 있는 삶, 웰빙을 중시하는 이런 또 사람들도 있어요. 그리고 나는 죽어도 세종시는 못 가. 세종시는 죽어도 못 간다. 나 어머니 곁에, 부모님 곁에 있어야 된다. 또 이런 것도 높은 중요한 평가 기준으로 생각하는 학생들이 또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부처 선택을 할 때 어떤 것들을 가지고 평가 기준으로 할 것인지 이런 걸 이제 제시를 하고, 그러고 나서 내가 지금 백이십 등인데 예를 들면 백이십 등 성적으로 예전에 합격생들이 어느 부처를 갔나. 그럼 이제 합격을 하면 각 인사혁신처에서 여러분들이 갈 수 있는 부처를 다 알려줘요. 뭐 기재부 열 명, 산자부 뭐 열세 명, 그 다음에 정보통신부, 아, 저, 문체부, 문화체육관광부 한 뭐 이십 명, 공정거래위원회 삼십 명 이렇게 티오를 정원을 주거든요. 알려주거든요. 그럼 그걸 가지고 자기가 지금 받은 성적 가지고 갈 수 있는 부처가 대충 A 부처, B 부처, C, D, E 한 여섯 개 정도 갈 수 있겠다. 자, 그러면 자, 명성을 계층별로 이게 나눴잖아요. 그리고 나서 둘씩 둘씩 짝을 이어서 쌍대 비교를 해요. 그게 이 두, 두 번째 단계인 쌍대 비교 원리예요. 예를 들면 나는 부처 선택을 할 때 명성이 더 중요하냐, 승진이 중요하냐. 나는 명성이 중요해. 내일 모레 선봐야 되니까, 명함이 멋져야 되니까 명성이 중요하다. 명성. 확률 얼마나 얘보다 얘가 더 중요한지 숫자나 확률을 제시하는 게 아니라 그냥 우선순위만 제시하면 돼요. 자, 이게 나 중요하다. 요거보다. 요거, 요걸 또 비교해요. 둘씩 둘씩 쌍대 비교. 자, 나는 자기개발보다 그래도 나는 명성이 중요하다. 명성. 그 다음에 명성과 웰빙. 아, 나 웰빙 안 해도 돼. 열두 시까지 근무해도 되니까, 어, 명성이 중요하다. 또 명성과 세종시. 하, 세종시는 난 죽어도 가기 싫은데, 서울서 만나면서 선도 보고 하려면 서울 살아야 되는데, 그러면 이제 세종시가 우선순위가 높겠죠. 이런 식으로 또 요 두 개를 또 비교하고 또 요 두 개 비교하고 쌍대 비교를 다 합니다. 또 그 다음에 명성을 가지고 평가할 때도 자, A 부처, B 부처 중에 어느 부처가 명성이 좋으냐. A가 더 좋다. B가 좋다. 또 A하고 C. 또 승진을 가지고도 A가 빠르냐 B가 빠르냐 또 비교해 보는 거예요. A하고 C도 비교해 보고 또 A하고 D도 비교해 보고 이런 식으로 쌍대 비교를 다 한 다음에 확률 대신 우선순위를 제시해서 이 우선순위를 모아서 요 계급장 이거를 모아서 종합을 합니다. 종합해서 앞지수가 이제 나오는 그 공식이 있는데, 앞지수가 나오면 이게 영 점 오보다 크면 그 결정은 그쪽으로 하는 게 타당하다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계층화 분석법은 주 포인트가 문제를 해결하려는 어떤 당면 문제를 시스템으로 본다. 그 다음에 확률 대신 우선순위를 제시한다. 그리고 둘씩 둘씩 이원 비교, 쌍대 비교를 하다. 따라서 둘씩 둘씩 비교해서 우열을 가릴 수 없다면, 쌍대 비교를 할 수 없다면 아합은 못해요. 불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이건 사티 교수가 개발한 미래예측 기법이다. 이게 계층화 분석법이에요. 여러분들 열심히 하셔가지고 빨리 합격하셔서 저한테 앞 바로 오세요.